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구 경기 출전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홍소, 이름은 철산, 금년 나이는 다섯 살, 칠백팔십이 킬로그램의 얼종 체급으로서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인형부를 가지고 있는 소, 유대웅 조교사가 고기를 잡았습니다.
주인 안 왔네? 철산 어, 어? 어.
여기에 맞서는 그 천소, 이름은 비천무, 금년 나이는 열한 살, 칠백팔십사 킬로그램의 얼종 체급으로서 감아 돌리기를 주특기로 하는 균열형 복부를 가지고 있는 소입니다.
어.
김민재 조교사가 고기를 잡았습니다. 이어서 제십 경기 출전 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철산,
먼저 홍소, 이름은 태진, 금년 나이는 일곱 살, 육백육십사 킬로그램의 병종 체급으로서 불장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용기리부를 가지고 있는 소입니다.
태진. 태진이 있구나. 거기도 있잖아요.
유대웅 조교사가 고기를 잡았습니다. 태진의 상대소 천소, 이름은 무광, 금년 나이는 아홉 살, 육백오십이 킬로그램의 병종 체급으로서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복부를 가지고 있는 소입니다.
정확하게.
하대성 조교사가 고기를 잡았습니다.